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어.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진짜 사고 싶었던 MB가 있었거든요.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eternity next to you.
여기도 좋네. 뷰가 이래요. 제 사이트는 아니지만 위에 조금 뷰가 요렇습니다. 사장님께서 1박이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맞다고 했는데 이 좋은 데크 자리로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근데 저 타프도 못 치는데 데크에다 칠 수 있을지 의문이에요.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어요. 비너랑 데크팩이 없는데 사장님께서 요만큼이나 빌려주셨어요.
이 지난 캠핑 때 송화가루가 엄청 많이 묻어가지고 지금 타프 전체가 완전 더러워요. 어떡해. 다 치기는 했는데 각이 이상해가지고 이 펜스에 걸쳐서 치니까 잘 못 치겠어요. 원래도 잘 못 치지만. 어우, 이렇게 뻑뻑해.
거미줄이 이렇게 있어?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인센스 홀더래요. 파우치도 주셨어요. 짠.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해봤습니다. 저 블랙 좋아하잖아요. 다 좋은데 저 릴선 정말 바꾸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호 더쉼 캠핑장에 왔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1번 사이트를 예약했는데 사장님께서 1박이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맞다고 했더니 요 사이트를 쓰는 게 어떻겠냐고 하셔가지고 봤거든요. 근데 view도 진짜 너무 좋고 여기 완전 단독 사이트예요. 관리동 바로 옆에 있는 데크여가지고 화장실 개수대 다 완전 가깝고 쓰레기 분리수거장도 가깝고 view를 혼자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약간 프라이빗해서 엄청 좋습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에 굴러다니던 튀김 우동 가져왔거든요. 이거랑 맥주 한 잔 마시고 view를 좀 감상하다가 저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 삿포로 여행에서 진짜 사고 싶었던 냄비가 있었거든요. <laughs> はいはい。
これも日本で人気。
아, <laughs> 아, わかりました. <laughs> 이번에 후쿠오카 여행 갔다 왔는데 거기에 딱 품절이 안 되고 두 개가 남은 거예요. 유니프레임 사각반합 세트예요. 이게 진짜 솔캠하기 딱 좋은 사이즈여가지고 가격은 좀 사악하지만 일본에서 구매했을 때 7,200엔? 이었어요. 7,200엔. 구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딱 밥해 먹기 딱 좋은 사이즈고, 이거는 뭐 라면이나 국 종류. 크기가 진짜 컴팩트합니다. 뭘 할 수 있을까 싶지만 생각보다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요. 혼자 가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잘 샀죠? 오늘 요걸로 한번 해 먹어볼게요. 쪽이 더 있어야 뒤집을 수 있는데 찢어질 것 같아. 아니야. 아 뜨거 씨.
오, 올라와라. 손 시려서 그냥 먹을게요. 짠! 맛이 있을까? 아, 뜨거워. 대박. 오늘 귀찮아가지고 자충 매트를 안 깔았거든요. 그냥 발포 매트에서 자려고요. 그럼 이만 바이바이. 일어났는데 콧물이 줄줄 나요.
자충 안 깔고 이렇게 발포랑 이것만 깔고 잤는데 다행히 허리가 안 아픕니다. 밖에 한번 나가볼게요. 이 사이트가 관리동 바로 옆에 있는 데크거든요. 8m 정도 된대요. 근데 확실히 5m급 넘는 타프는 좀 더 여유있게 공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요상한 모양. 이 캠핑장이 체크아웃이 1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밥 먹고 뷰도 보고 진짜 여유로운 것 같아요. 보통 5, 6만 원 하는 캠핑장 위주로 저도 많이 다니는데요. 사실 여기가 평일에는 7만 원이고 주말에는 9만 원이라고 하거든요. 조금 부담스러운 금액일 수는 있는데, 근데 와보니까 개별 샤워실, 개별 화장실도 너무 좋고, 그리고 뷰나 시설이나 사장님께서 이렇게 방문하면은 선물도 주시고, 체크아웃 시간이 1시까지니까 사이트 비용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장님께서 타프 위에 그 송화가루 묻어있는 것들 물로 뿌려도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이게 타프 위에 이 가루들은 물을 맞지 않은 이상 사실 닦을 방법이 없는데, 사장님께서 먼저 물 뿌리는 게 어떻냐고 해주셔가지고 이따 시원하게 물 한번 뿌리고 가겠습니다. 사실 지금 별거 안 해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뷰가 진짜 대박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검정색 텐트가 다 좋은데 이게 또 면 텐트라서 이렇게 가루가 다 묻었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은 팁 있으시면 좀 공유 좀 해주세요.
가루 장난 아니죠. 지금 카메라랑 완전 옷이랑 전부 다 지금 난리예요. 타프에 물 뿌리려고 철수를 좀 빨리 급하게 했어요. 지금 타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제 손을 댈 수도 없는 그런 상태예요, 지금.